아, 날씨가 덥네요.
아, 진짜 덥네요, 날씨가.
아, 진짜 덥네. 아, 요즘 아, 이 여름이라 성경학교 시즌이에요. 그쵸?
어, 네, 벌써 이제 그런 시즌이 돌아왔죠.
네. 우리 김현주 선생님도 어릴 때 이렇게 성경학교 많이 참여해 보셨잖아요.
개구리였죠, 제가.
네. 좀 재밌는 에피소드 하나 좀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 좀 해주시죠.
아, 네, 생각나는 게 하나.
자, 됐고요. 됐고, 됐고. 아, 여기가 바로 여기 이제 가서 좀 몇 분들 이렇게 선생님들을 만나보면서 오늘 또 성경학교에 대해서 또 얘기도 나눠보고 퀴즈도 풀어보는 그런 시간 좀 가져볼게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, 가시죠.
가시죠.
네. 아, 우리 드레 어머니.
어, 여기 드레가 누구 닮아서 그 미인인가 하셨더니.
아, 드레는 그 우리 성경학교에 참석하나요?
네.
아, 혹시 좀 이렇게 기대를 좀 하던가요?
네, 좋아해.
아, 좋아하고.
좋아하고 예배 시간이
음. 아, 혹시 드레에서 아, 찬양하는 거 좋아하고. 드레 그 담임 선생님에서.
네, 여기 계세요.
아, 저, 저는 접니다, 저. 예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아, 네, 저 예원이 주원이 주찬이 아버지
어,
네네네.
정재현 목사라고 합니다.
네, 아, 우리 정말 그 여성학교 어떻게 많이 준비하고 있나, 기대하고 있나요?
아, 기대하고 있죠.
아, 그러면 이제 이 친구들이 어떤, 어떤,
네.
왜 찍는 거예요? 아이고야.
아, 우리 목사님!
이렇게 <laughs> 아, 네.
아, 여기가 저기 뭐 훈련소가 아니거든요.
네, 아, 그래요.
생활 습관 못 바꿔드리는데 어떻게 괜찮나요?
아, 네, 아. 아, 예수님을 만나면 바뀌지 않을까.
아, 예수님 만나면 바뀐다. 네, 네.
<laughs>
아무튼 꼭 만나도록 선생님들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.
네, 네. 알겠습니다.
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믿겠습니다.
네.
네.
화이팅!